이상하다. 영상에서 봤던 뚜띠님은 아니랬는데.
좋아 좋아.
찰칵.
됐어.
그리고
하실 분.
화면 14 공장 구합니다.
아, 시작인가요?
너 화면이야.
님들 하루 종일 돌고 있던데요?
또 너희야.
이거 어차피 16명 다 있으니까 반반 파티 어떻게 구성 안 되나요?
섞어서 가자. 본캐 부캐.
그래.
내가 일단 방 하나 팔게. 카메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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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까?
그게 덜 질리지 않을까요? 덜 물릴 것 같은데.
서림아 너 뭘로 올 거야?
카멘 이번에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버버버의 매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로망단 1 오시면 됩니다. 이거 방 하나 팠어요. 로망단 1 오시면 됩니다. 먼저 오는 사람으로 타타타타 할게요. 타타타 할게요.
네.
일단 여기 서포 풀이야.
버버버 한번 갈까요?
아, 버버버 오세요. 딱 맞습니다.
다리
여기 버버버로 쳤습니다.
아, 싫어. 아, 뭐야 이것도. 아.
당한 줄 알아야지 말이야. 뭐가 싫어?
연희님 오실래요?
저 나갈게요. 예. 나갈게요.
아, 연희
아니 뭐야, 가비님도 나갔어. 아, 이거 보염이야, 이거 보염이야.
왜 나가? 아이 뭐야 서포터.
로망단 2 만들게 내가.
네, 방 만들어 주십시오.
연희 초대 좀요.
내 로망단 2가 맞아.
저기 아니야, 저기 아닌 거야.
여기가 맞아, 여기가 맞아.
저 잠시만, 저 캐릭 바꿔 올게요 그러면은. 나
오시면 됩니다.
본인은 뭘로 오시나요?
저 가려고요.
윤이 대원.
저
로망단 2, 데빌헌터 로망단 2 지원했습니다.
뚜뚜님 혹시 뭘로 가세요?
대원이야 대원.
아, 뚜뚜님 대원이요?
네.
아, 그렇구나. 아니
오세요, 오세요.
다른 걸로 올까요? 제가 그러면은 다른 캐릭으로 올게요.
목소리 팍 씻네.
바로 식어버리네 그냥.
태경님 블레이즈 2개예요?
네.
아, 근데 나도 브레이커 2개 키우고 싶어.
본캐 파티 하면은 너무 빨리 끝나서 약간 너무 딜지.
하이, 더바타.
가자.
더바타 벌벌.
아, 끝나고 나니까
뭔가 긴장한다는
긴장하고 가볍다.
와.
아마타. 갑니다.
좋습니다.
도발이요.
아, 나이스 도발.
딜하세요, 딜하세요.
와, 나 이런 거 오랜만이다, 이런 파티. 아, 너무 행복해요, 진짜.
몇 번이야?
이런 거가 혹시 워로드인가요?
아니, 이런 조합.
본인이 논란.
바로 그냥 김뚜띠 도구행.
저걸
좋아.
맞다, 잘 말없긴 해. 아이고, 나다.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못 풀었어, 못 풀었어.
에반데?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아, 진짜.
브리핑 뭐야?
살면 된 거지.
누나 버블 준비됐나요?
내려오면 버블 들어갑니다, 버스커님들.
저 현타입니다.
예?
예, 현타입니다.
아, 예.
자.
여기 광시요.
아, 예. 아, 저 넘어져 있는데.
광시요. 광시요 여기. 광시 플리즈.
죽어라 그냥.
버서커 브리핑밖에 안 들리는데 이거?
브리핑 로망단 1인가요?
627.
아, 이 파티 빨라요.
이게 맞지?
여기로 오기 잘했다. 여기가 맞아. 여기가 좋다.
와.
이거 기상국사 빨간 약 아니야 이거? 자, 그대로 도발. 안 됐고.
아, 선생님 인간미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상하다. 영상에서 봤던 뚜띠님은 아니랬는데.
파이팅! 나이스.
유니님, 뚜띠에 대한 환상 가지지 말아주세요.
아, 잠깐만, 그거 보여주시나요? 와리가리 하는 거?
와리가리 오케이.
아, 그거 보고 싶다. 아, 깔끔하네.
깔끔하네.
나이스. 가빈이 깔끔.
은가비 이 짐승 못하는 게 뭐야?
못하는 거 내부 버프 못 줍니다.
예쁘다.
또르르.
넬라 좀 맞아오대.
와.
오케이.
프라임. 멜라가 없었네.
아, 돼.
아, 오케이. 가운데로. 이 파티 이거.
와.
오케이, 이번에는 삥.
이거
하나로 통하네.
멀어도 너무 좋다.
넘어가긴. 별로 조합이 많이 안 좋았다라는 거야?
워로드가 아니라 뚜띠님이라고 해야지. 깔끔해요.
여기 왜 이렇게 불안하냐?
여기도 망뚜띠가 있다.
와.
파이팅.
아니 내 지적 죽었어.
까비 까비.
사람 취급 안 하는구나.
감정 좀요.
성부 좀요.
저 성부를 다 썼어요. 얼마나 감전을 걸리셨으면 제가 이렇게 성부가 지금 태클이 들어왔습니까?
야, 그러면 또 좀요. 수연 좀 미리 감아주세요. 수연 좀 미리 감아주세요.
감전 걸린 지 5초 지났다. 5초 지났다.
수연 좀 미리 감아주십시오.
네, 수연이요.
수연 좀 미리 감아주십시오.
파이팅!
네.
보라님 hi.
아, hi요. 어서오세요.
보라님 어쩌다 주세요.
할까요?
나 지파.
그냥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밀어요.
잠수 제가
나가. 어 뭐야?
괜찮아. 우리 파티 아니야.
안돼. 시장님 어디 가세요?
끝에 5시 끝에.
어? 2번 들어간다.
티모 컷.
까비 까비.
티모 어서 오고.
아니 왜 내 파티만 그만해.
나이스.
아 우리의 4대 파티 안 되겠다 이거 반성해야 돼.
와 태가루.
이야.
치적을 받은 블레인가 이게?
서로 서로 이게 주고 받는구나.
너무 이상적인 시너지다.
먼저 갈게요.
나 어디야 그럼?
아니 무슨 우리
이지.
이거 우리도 문제가 많은데요.
모든 스킬을 다 털었어 방금.
어?
아, 오케이 오케이.
2호점 비상! 비상! 저희 315줄 try 받았습니다.
280 try 화이팅!
우리 280까지 왔어요. 다 왔다 다 왔다.
두 명, 한시, 두 명, 한시, 두 명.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
야, 근데 다 뛰을 수밖에 없어.
저기도 못 깨고 있네.
만만치 않네.
죽이지 마.
315줄 try
Try 중이야.
베히모스보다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아 나이스 넘겼다. 야 우리 하이 레코드.
제일 잘했어, 제일 잘했어.
230줄.
자, 저희는 정상입니다.
야 벌써 정상이야.
수구리.
아이언.
살려줄 수 있는 사람.
야 풀었어, 풀었어 형 피해.
와 나이스. 야 김뚜띠 못하는 게 뭐야 도대체.
조심, 밀리는 거 조심.
이거 게이지 채워.
아, 사 진짜.
와 이거 에바.
당신은 우리의 기둥이야.
와 이거 에바네.
나이스.
이거지. 여러분 저기 퍼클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똑같이 한다. 강무 재밌네.
오불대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아, 뚜띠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네.
아까 그 왜 죽으셨어요?
이거 무력하는데.
아니
클리어했으면 된 거지.
왜 죽었냐고 그냥 바로.
브레이커로 올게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 맞다, 수면.
벌써 이 관문이에요?
아, 저희는 빠르죠.
역시 캡틴 잭은 빠르다.
빠르다.
누가 잡히나요?
1잡 워로드, 일격도 워로드.
랜도 워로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워로드는 다 만능이야.
저희는 아직 이건 아니에요.
아, 뚜띠님도 다 할 줄 아세요? 그거?
예.
아, 우와.
나도 워로드는
선배.
우리도
그거 할 줄 아세요?
죽을게요.
뭔데?
아우, 우와, 나이스.
오, 일관문 빠른데.
괜찮은데?
숨었다 숨었다.
장난 아니네.
자, 72 저희 좋아요. 원투원클 갑시다.
우리 분위기가 더 좋아.
아니야, 우리가 훨씬 좋아. 우리가 훨씬 좋아.
우리가 훨씬 좋아. 우리가 더 좋아요.
우리가 더 좋아.
거기 밑에 났죠?
우리 시너지 안 겹쳐.
야, 우리 승!
아니야.
로망단이야. 정신 차려.
아니야.
우리 카운터 개잘 쳐.
우리가 더 잘 쳐. 실수 아무것도 없어. 우리 실수 아무것도 없어.
우리가 더 잘해.
우리 실수 있어.
아, 이거 말하지 말라고.
이거 홀라랑 워로드 같이 깨요, 국정님.
네.
네. 아, 너무 든든.
야, 진짜 든든하다.
일격 이렇게 해주시고.
내가 들어갈게. 내가 들어갈게.
저 1좀 바로
예.
괜찮아. 안.
다 들어갔어요.
스킵 스킵.
에이, 누가
까지.
카운터 운터 운터 운터. 나이스.
나이스 태경님.
심승.
제가
이격하실 분. 오케이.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워로드는 여기서 가만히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오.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거리가
와, 개꿀이네.
나이스.
오케이.
잡는 거 조심, 따라가지 마세요.
나이스 디테일 브리핑.
우와.
여기 너무 편하네.
저 안 칠게요, 이거.
네, 백 들어가세요.
너무 편해 보여. 약간 효도관광 온 것 같아.
이거
우와, 뭐야.
이거 1점 제가 할게요.
진짜.
것 같아.
이거 깔아드리고 갈게요. 정면 빼셈, 정면 빼셈. 네, 이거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날아가요.
우와.
와.
미쳤다.
오케이.
이격 대부분. 근데 안
아무도 내가 깔게.
나이스 끝나버렸고. 나이스 역전.
아니 뭐야, 우와. 아니 뚜띠님 왜 강투?
야,
뭐야, 나도 강투.
지하에서만 한 8번 노클이 뜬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도 그래요? 아, 저 치약 잘 넣었어요, 뚜띠님.
아,
보지 말라고.
버스 몇 떴어요?
아, 버스트 아까 노클이 4억, 3억. 지하에서 저 거의 다 노클이었어.
진짜 잘 친다. 와.
저희 또 가나요?
네?
저희는 카멘 갈 거 같긴 한데.
가시면 가실 분들 가시고 퇴근할 사람 퇴근하고.
이거는 지금 죠니 언니 빠지겠다는 지금.
나 안 해! 나 비리지 없어 안 해!
아니
한 세트만 더 하자.
한 세트만 더 하자.
그래서 어디 가고 싶은데? 하키드나?
하나가 좀 더 빠르긴 해.
서포트 한 번 받아가셔야 될 텐데.
왜요?
캐릭이 없어가지고서 누나.
그러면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시죠.
그래 깔끔하게.
그래.
그래 오케이.
아, 오늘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후원해주시는 픽살이 잘난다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닉님 신짜뭐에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 캐릭명님, 박소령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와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서연왕자님, 보희연님, 다르타스님, 제리코님, 릴리제님, 유한nem님, 이크님, 뱅거범처님, 윤희님, 블루밍님, 가브리엘리님, 왕궁댕님, 소이지님, 릴리리아 477님, 시크릿선님, 박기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추님, 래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솜프로님, 지리지리선님, 아이조님, 한살님, 아르세님, 네프카슈님, 요엘님, 포도는 마이구미님, 제이엠킴님, 만랑님, 웨스트피구일님, 야암님, 지차님, 민트유자라떼님 감사드립니다.